블랙박스 영상에 핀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초점이 약간 흐린데요. 이거 한번 손 보셔야 되겠어요. 가겠습니다. 쭉 달려가면서요. 소리가 다시요, 다시요. 소리가 너무 크다. 블랙박스 렌즈가 포커스가 안 맞은 것 같아요. 약간 흐릿한데요. 자, 가겠습니다. 쭉 가다가 5차로에서 4차로 변경합니다. 5차로에 뭐 시커먼 게 있어서 변경했어요. 쭉 4차로 가는데 저 앞에서 쿵, 또 쿵, 쿵, 쿵. 어허, 5차로에 뭐가 있어서 5차로를 피했더니 5차로에 뭐 검은티티한 게 있어요. 그게 4차로에서 교차로를 지나갔습니다. 교차로 녹색 신호예요. 녹색 신호 정상적으로 지나갔는데, 그런데 여기에서 빨간 거. 저게 뭘까요? 저기를 쿵. 저거는 포트홀입니다. 포트홀이 넓어요. 이렇게 커요. 이런 포트홀에 그냥 푹 빠졌어요. 허허, 참나. 그리고 그 다음에도 조그만 것들이 있었는데요. 이미 여기 빠지면서 바퀴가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피하지 못하고 더 가서 멈췄습니다. 블박차 말고도 다른 차도 또 사고 났어요. 블박차 뒤에 또 다른 차도 사고 났습니다. 하하. 이렇게 사고 나고, 네, 삼각대 설치해 놨는데요. 여기서 자차가 있으면 자차 보험 처리할 텐데요. 자차 보험이 없어요. 결국은 영조물 배상책임보험, 시설물 배상책임보험, 그 도로관리청에서 이제 지자체에서 보험을 가입합니다. 그 보험사에서는 50대 50을 얘기합니다. 저는 제 잘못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이런 거 100대 0은 안 되나요? 제가 군에서 운전병으로 장군을 모셨고요. 또 운전교육도 담당하고요. 그래서 안전운전, 방어운전이 저한테는 나름대로 몸에 뱄습니다. 이거 저는 아이고 그걸 어떻게 피해요. 보험사에서 50대 50 주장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수리도 못하고 있습니다. 앞쪽에 색깔이 짙게 보이는 거 미리 못 보셨나요? 시커멓게 보였어요. 또는 보였어도 아스팔트 땜빵한 거로 보이셨나요? 또는 맨홀 뚜껑으로 보이셨나요? 그래서 쿵쿵한 거. 5차로에서 거무스레한 걸 안 밟으려고 4차로 옮겼고요. 아, 근데 저는요, 그 땜빵한 걸로 알았어요. 가로 40, 세로 80. 포트홀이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. 색깔이 다르라면 모르겠는데 그냥 조금 짙어서 땜빵으로 생각했어요.
그리고 바로 또 다시 쿵쿵한 것은 타이어 휠이 정상적이지 않아서 그랬습니다. 큰 구덩이에 빠졌을 때 휠이 파손되었고요. 또 계속해서 쿵쿵 몇 번 더 했습니다. 옛날 네이버 지도를 보니까요, 4년 전에도 거기 땜빵이 되어 있더군요. 아하, 제대로 제대로 보수를 했었어야지. 아, 거기 좀 메꿔놓으면 비 오면 또 그러고 또 그러고 비난 눌러놓으면. 아, 이거 참 제대로 보수했으면 문제 안 생겼을 텐데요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저 도로관리청 100% 잘못입니까? 보험사 말대로 50대 50 적당합니까? 그 중간인 도로관리청 7, 80% 생각하십니까? 참고로 이거 제한속도를 보겠습니다. 이거 제한속도는 60이랍니다. 네, 제한속도 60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투표해 보겠습니다. 제한속도 60에서 블박차, 왜냐면 속도도요. 제한속도 만약에 30이다 40이다 그랬으면 아이고 그거 왜 빠졌는데 60이면은 60으로 달리면 네, 차가 파손되겠죠? 투표합니다. 시작. 도로관리청 100% 잘못이라는 의견 49%, 50대 52 2%, 아, 48이군요. 다시 49가 있을 수 없지. 50명이니까. 여러분들 투표 결과 100대 빵이라는 의견이 48%, 50대 50이라는 의견이 2%, 그 중간 블박차에게도 20, 30% 있다는 의견이 50%입니다. 아, 정말 어려워요. 이게 멀리서 보일까요? 60으로 달릴 때? 60으로 달릴 때 1초에 약 17m를 갑니다. 30m 앞에서 저게 보일까요? 다시 한번 보시죠. 다만 시커멓게 보이는데요. 검은 티티하게. 멀리서 보면은 저게 포트홀인지 땜빵인지 가시면서 보일까요? 안 보일 것 같아요. 그래서 100대 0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앞에 뭔가 시커먼 게 있으면은 거기는 아스팔트 땜빵한 거 그거 지나갈 때 좀 조심해서 지나가야 되지 않나요? 좀 피해서 가면 안 되나요? 그러면서 블박차도 일부 잘못이 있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사고 보험에서 끝까지 50대 50을 얘기한다 그러면 소송하세요. 그래서 이런 사고일 때 몇 대 몇이다라는 판결이 자꾸 나와야 됩니다. 100대 빵일지 블박차한테 일부 잘못이 있을지 결과가 기대됩니다. 보라빛 향기님, 저도 안 보였어요. 저 잘 안 보여요. 평택털보님, 저 잘 안 보이겠죠? 색깔이 다르면 보이는데요. 잘 안 보일 것 같아요. 평택털보님은 100대 0으로 인정받으신 사례가 있답니다. 지자체에서는 쿨하게 인정해주기도 하는데, 그런데 보험사는 어떻게든 적게 주려고 그러죠. 적게 주려고 하는 보험사랑 싸워서 과연 몇 대 몇인지 그런 판결들이 많이 축적되어야 됩니다. 여기까지. 1, 2, 3, 8, 8. 지금 왜 뺑글뺑글 돌아? 지금 왜 뺑글뺑글 돌죠? 잘 나가고 있나요? 잘 나가고 있네요. 밤에는 하나도 안 보여요. 근데 밤에는. 다시 할게요. 아까 그거. 몇 번이었지?
12368 368.
1, 2, 3, 6, 8. 블랙박스 화면이 조금 흐립니다. 아마 포커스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자, 앞으로 가다가요. 교차로 전에서 차로 변경합니다. 네, 4차로 변경했어요. 정상적으로 녹색 신호에 제한속도 60km 도로입니다. 쭉 가는데 이거 뭐야? 쿵, 쿵, 또 쿵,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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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네, 제한속도 60도로에서 블박차 60 넘지 않았다고 그럽니다. 앞에 가는 택시보다 빠르지 않았죠? 뭐에 빠졌을까요? 뭐 쿵 하면서 빠졌는데요. 그것은 바로 포트홀입니다. 이렇게 커다란 포트홀.
가로 40, 세로 80 정도 되는 큰 포트홀이에요. 나만 빠진 게 아니에요. 이렇게 이 포트홀에 뒤에서 오던 다른 차도 빠졌습니다. 이 차도 빠졌어요. 이 도로를 관리하는 그 지자체에서 가입한 영조물 배상책임보험, 시설물 배상책임보험, 그 보험사에서는 아니 낮에 저걸 왜 못 피해요? 밤이라면 안 보이지만 뻔히 보고 피했어야죠. 50대 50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블박차 운전자는 제가요 나름대로 안전운전, 방어운전 잘 하는 편입니다. 군에 있을 때 운전병으로 장군차 운전했고요. 제가 운전병들한테 안전운전 교육까지 시켰던 사람이에요. 저로서는 저거 도저히 피할 수 없었어요. 제가 과속한 것도 아니고요. 제가 이렇게 여쭤봤습니다. 아, 저거 검게 검은 게 보일 때 뭐라고 생각하셨나요? 아스팔트 땜빵이라고 생각하셨나요? 아니면 네모난 맨홀 뚜껑이라고 생각하셨나요? 땜빵으로 생각하셨대요. 아스팔트가 조금 이렇게 패여서 그거를 다시 보수한 정도로. 그리고 그 앞에 또 콩콩 몇 번 했는데 그것은 이때 여기 빠지면서, 블박차는 승용차예요. 이 차가 아닙니다. 블박차는 이 차예요. 이 차. 나중에 제가 빠지고요. 나중에 이 차도 또 빠진 거예요. 다른 차도 빠진 거예요. 이렇게 푹 빠져요. 여기 빠지면서 휠에 문제 생겨갖고 그래서 핸들 바로 틀지 못하고 몇 번 쿵쿵쿵 더 했는데요. 4년 전에 네이버 지도를 찾아보니까 그때도 여기 땜빵 한 게 나오더래요. 아유, 제대로 보수를 해야지. 저걸 그냥 대충 해놓으니까 비 오거나 눈 오면 또 패이고 또 패이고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100대 빵입니까? 보험사 말대로 50대 50입니까? 아니면은 블박차에도 20, 30% 있습니까? 투표 결과 도로관리청 100% 잘못이라는 의견이 48%, 50대 52 2%, 블박차에도 20, 30% 있다는 의견이 50%였습니다. 말을 잘못했나? 자, 여러분들 투표 결과는 도로관리청이 보수를 제대로 못한 거, 아니, 여러분들 투표 결과는 도로관리청 100% 잘못이다가 48%, 반반이다가 2%, 블박차에도 20, 30% 있다가 50%였습니다. 저게 보일까요? 아니, 낮에 보이겠지. 아, 보일까요? 시속 60으로 달릴 때 1초에 약 17m를 가죠. 16.7m. 2초면 30m를 갑니다.
다시 시속 60으로 달릴 때 1초면 16.7m예요. 2초면 34m인데요. 그런데 저거 30m 뒤에서 보일까요? 이게 푹 패인 건지 아니면 땜빵한 건지? 저는 안 보일 것 같아요. 밤에는 무조건 안 보이죠. 저는 100대 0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들도 실제로 오 저거 안 보여요. 그런 경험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보험사 끝까지 50대 50이라고 하면 소송해야 돼요. 소송해서 낮에도 시커먼 아스팔트 좀 패인 거 그거 만일 시속 30이다 어린이 보호구역이다 그럼 천천히 갔어야지. 생활도로다 천천히 갔어야지. 30으로 가면 빠지더라도 설렁 빠졌다가 차가 파손되진 않죠. 근데 60도로예요. 과연 100대 빵일까요? 아니면 블박차에도 일부 잘못 있을까요? 100대 0 인정 안 해주면 본인이 내 나름대로 내가 안전운전 방어운전에 나름대로는 신경 쓰는 사람이다. 근데 지금 존심의 문제가 생긴 거예요. 제가요 과속한 것도 아니고요. 그거 미리 안 보였어요. 그렇다면 소송해야 됩니다. 소송해서 법원에서 과연 100대 빵인지 블박차에도 일부 잘못 있는지 판결들이 하나씩 두 개씩 쌓여야 됩니다. 그래야 다음에 이런 사고일 때 아 이거 법원에서 그때 몇 대 몇이었어. 참고 판결이 될 수 있도록 소송하셔서 나중에 결과 꼭 알려주십시오. 100대 빵 나오기를 기원합니다.